지금 그날 이후 성주는 사실 다 멈춰버렸습니다. 들은 참회를 거부하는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들리고도 합니다. 사드가 성주에 배치 결정이 나는 순간까지도 우리 성주 국민들은 몰랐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10개 지역을 이야기하면서 철저하게 성주를 베일에 가려놓고 했던 나는 이 정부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최소한은 왜 우리 성주가 선정이 되었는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국가가, 정부가 우리에게 그 이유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국방부나 국방부가 배치를 하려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 배치를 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땅에 그 미국의 무기가 방어체계가 들어오는데 최소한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직접 정부가 해주시니 아니니 우리가 물어보겠다. 그게 이제 백악관 청원운동이었습니다. 30일 이내에 10만 명이 청원을 하면 60일 이내에 강제조항으로 이 청원에 대한 답을 백악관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해결을 하느냐 아니냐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만 미국은 무엇을 정말 청원할 것인가. 그 전에 미국이 그 성명을 낸 게 있습니다. 한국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강제로 할 생각이 없다는 성명을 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10만이 아닌 100만이 아니면 1000만이 청원할 수 있는 그런 운동으로 지금 만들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하게 될 거예요. 사드가 무엇인지 잘 모르세요. 사드는 무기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사드는 무엇을 방어하기 위해서냐. 북한의 노동이나 다른 약 1000km, 1300km 이내에 많은 미사일이 6,000번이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은 사드가 막을 수가 없어요. 가장 우리에게 무서운 것은 그것입니다. 그런데 4000km, 괌이나 일본을 날아가는 4000km나 날아가는 미사일을 막기 위해서 사드를 성주에다 배치한다. 4000km를 날아가는 무수단인 거기에다 뭘 담아 날릴까요? 핵이겠죠. 그 날아가는 핵을 우리의 상공 40km에서 150km 사이에서 폭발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게 과연 옳은 것일까요? 저것이 설치됨으로 인해서 중국, 북한, 러시아의 모든 무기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 성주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문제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북한이 도발을 하기 때문에 막는다는 것은 그건 거짓이다. 북한이 도발하는 걸 막으려면 지금 미사일 방어체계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인구가 많은 수도권부터 사실은 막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걸 저 같은 사람도 저 같은 농부도 아는 사실을 왜 이 나라가 호도를 하느냐. 주에 사드 방어 미사일 체제가 하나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전체 방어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는 미군의 부대가 있는 곳만 지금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국가가 한다고 해서 옳은 일만 할 것이냐. 천만에 정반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게 된다. 어저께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한 것 중에 부모님, 돌아가신 부모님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게 이 사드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도구가 아닌 목적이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일부 어떤 사람들은 너가 성주가 희생해서 우리를 다 막아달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는 안 되죠. 작다고 해서 선택됐다? 작은 것이 곧 크게 된 것입니다. 작은 것이 먼저 크게 되는데 어떻게 해서 작다고 해서 선택을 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 사드 철회 백악관 청원 운동은 어떤 것을 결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주 군민이 지금 22일째 진행하고 있는 이 반대 결의에 많은 분들이 좀 동참을 해주시고, 이것이 결국 그 우리 성주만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대한민국 전체의 일입니다. 이게 도르지 않으면 그러면 안보가 무너질 것이냐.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외세를 끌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우리는 결국은 이게 미국의 하늘 아래 미국의 그 전쟁 MD 다 포함되어 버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 그 전시작전권이 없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터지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가 성주에 사드가 도는 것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처음에는 나도 지역 이기주의였습니다. 내가 부끄러워요. 무엇이? 왜관에 들어온다고 할 적에 제가 그곳에 달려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만약에 성주가 아닌 다른 곳으로 또 누가 이야기한다면 이제는 그곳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드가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을.